어느 날 나는 친구들과 함께 오래된 시골 마을로 여행을 가게 되었다. 그 마을은 인터넷에서 종종 이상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소문이 도는 곳이었다. 우리는 이런 소문들에 대해 웃으며 농담을 했지만 모두 조금씩은 긴장하고 있었다. 도착한 곳은 오래된 한옥으로 주변에는 짙은 나무숲이 둘러싸고 있었다. 첫날 밤 우리는 술을 마시고 각자의 방으로 헤어졌다. 나와 내 친구 지훈이는 한 방을 쓰기로 했고 누워서도 계속 떠들며 이야기를 나눴다. 그때 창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려왔다. 누군가 창문 밖에서 속삭이는 듯한 소리였다. 놀라서 일어났지만 창문 밖에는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지훈이와 나는 단순히 바람이 부는 소리라고 여겼다. 다음 날 아침, 다른 친구들과 아침 식사를 하며 어젯밤 이야기를 나누었다. 그런데 유독 한 친구, 민수는 얼굴이 창백해 보였다. 그는 밤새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했다. 꿈속에서 그는 낯선 한복을 입은 여인을 보았는데 그녀는 그에게 곧 돌아갈 시간이야 라고 말했다고 한다. 우리는 그저 꿈일 뿐이라며 웃어 넘겼다. 하지만 그날 밤 우리가 다시 잠자리에 들었을 때 이번에는 나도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었다. 지훈이도 나와 같은 소리를 들은 듯 그의 얼굴이 사색이 되어 있었다. 창밖을 살펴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다. 우리는 불안한 마음에 모든 불을 켜고 자려고 했지만 기분이 쉽게 가시지 않았다. 셋째 날, 마을 사람들과 대화를 나눌 기회가 생겼다. 그들은 우리가 머무는 집이 한때 큰 비극이 있던 장소라고 말했다. 그 집은 원래 부유한 지주의 집이었는데 그의 외동딸이 결혼을 앞두고 병으로 죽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그녀의 원혼이 떠돌고 있다는 소문이 돌았고 몇몇 관광객들이 이상한 체험을 했다는 것이었다. 우리는 반신반의하며 그날 저녁을 보냈다. 하지만 민수가 다시 그 꿈을 꾸었다며 놀라서 깨어났다. 이제 우리는 심각하게 그 집에서 벌어지는 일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눌 수밖에 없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민수가 꾼 꿈에 등장한 그 여인의 말을 신경 쓰기 시작했다. 그날 밤 모두가 방 하나에 모여 잠을 자려고 했지만 집안은 매우 불길한 기운이 감돌았다. 그러다 갑자기 불이 꺼지며 방은 칠흑 같은 어둠이 되었다. 내 친구들은 모두 놀라서 일어났고 나는 내 손에 뭔가 차가운 것이 닿는 것을 느꼈다. 손전등을 켜자 방바닥에 누군가가 한복을 입고 서 있는 그림자가 보였다. 아무도 말할 수 없었고 문이 갑자기 쾅 닫혔다. 우리는 황급히 문을 열고 방을 빠져나와 달리기 시작했다.
마을을 빠져나오며 우리를 반응할 수 없게 만든 그 기운은 여전히 느껴졌고 결국 차로 돌아왔을 때까지 우리는 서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 이후로 우리는 그 마을에 갈 생각도 하지 않았고 그 이야기를 누군가에게 제대로 전할 수도 없었다. 지금도 그 집의 기억은 내 머릿속에 선명하게 남아있다. 그 이후로 사람들이 그 집을 방문했는지 또 다른 이상한 일이 벌어졌는지 모른다. 하지만 나는 결코 되돌아갈 생각이 없다. 그 여인의 슬픔과 목소리는 지금도 귀가시에 떠오르곤 한다. 두 번째 이야기. 어느 늦가을 밤 도심에서 약간 떨어진 외딴 시골 마을에 살던 영호에게는 친구들과의 술자리가 끝난 뒤 집에 돌아가는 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의 집은 마을의 끝자락, 산자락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날 술자리에서 너무 늦게까지 시간을 보내는 바람에 동네로 돌아가는 마지막 버스를 놓쳐버렸고 결국 그는 어둑한 밤길을 걸어서 집으로 돌아가야 했습니다. 마을 밖으로 이어지는 길은 가로등도 드문드문 있을 뿐이어서 영호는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자신도 모르게 손전등을 꽉 쥐었습니다. 도로 양쪽으로는 울창한 숲이 이어져 있어 그 속에서 무슨 소리가 날 때마다 영호는 떨리는 마음을 감출 수 없었습니다. 걷고 또 걷다가 영호는 마을의 명소 중 하나인 버려진 폐가를 지나게 되었습니다. 오랜 세월 동안 사람의 손이 닿지 않은 그곳은 이미 귀신 이야기가 돌 정도로 으스스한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더욱 기분 나쁜 것은 그 폐가 근처를 지날 때마다 한기가 느껴진다는 것이었습니다. 영호 역시 그날 밤에도 그 근처를 지나가며 오싹한 기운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엔 어쩐지 느낌이 달랐습니다. 평소와는 달리 가볍게 느껴지던 그 한기가 점점 자신을 감싸는 것처럼 더욱 선명하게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어디선가 들려오는 낮고 희미한 속삭임 소리. 처음엔 신경 쓰지 않으려 했으나 그 소리는 점점 선명해졌고 마치 그 소리가 자신의 이름을 부르는 듯한 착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영호는 더 이상 그곳에 있을 수 없다는 생각에 발걸음을 서둘렀지만 무엇인가에 붙잡힌 듯 몸이 무거워졌습니다. 그렇게 애써 길을 걷다 문득 뒤를 돌아본 그는 폐가의 창문 너머로 자신을 응시하는 하얀 얼굴을 보았습니다. 그 얼굴에는 눈도 코도 입도 없었지만 그 자체로 공포스러웠습니다. 온몸이 얼어붙은 듯한 공포감에 사로잡혀 그 자리에서 멈춰버린 영호. 하지만 그 얼굴이 점차 자신의 쪽으로 다가오는 것을 느끼며 절규하듯 도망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달리다 지쳐 숨이 차올 무렵 다시금 뒤를 돌아봤을 때 그 얼굴은 사라져 있었습니다. 가슴을 쓸어내리며 겨우 집에 도착한 영호는 그날 밤 큰 충격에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친구들과 이 이야기를 나누었지만 다들 그저 술에 취해본 환상일 뿐이라며 웃어넘겼습니다.
하지만 그날 이후로 영호는 그 길을 다시는 혼자 걸을 수 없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몇 해가 지난 어느 날 그 폐가에서 공사가 시작되었고 오래된 땅 밑에서 작은 무덤이 발견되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예전 실종되었던 어떤 소녀의 것으로 추측했습니다. 그제야 영호는 그날 자신이 본 것이 무언가의 착각이 아니었음을 직감했습니다. 폐가 근처를 지나며 자신을 부르던 그 소리는 떠나지 못한 소녀의 외침이었던 것일까요? 지금도 여전히 그곳을 지나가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가끔 그 소녀의 목소리가 들린다는 소문이 돌곤 합니다. 마을 사람들은 그녀의 명복을 빌며 그 근처를 지날 때면 괜스레 조용히 발걸음을 옮기곤 합니다. 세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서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자주 공유됩니다. 다음은 그러한 이야기를 기반으로 한 긴 공포 썰입니다. 이 이야기는 순전히 허구이며 여러분의 상상력을 자극하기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어느 작은 시골 마을에는 오래된 전설이 내려오고 있었다. 마을의 가장 깊은 숲속에 위치한 낡은 집에는 아무도 들어가지 말라는 경고가 붙어 있었다. 이 집에는 수십 년 전에 사라진 가족이 살았다는 소문이 돌고 있었고 그 집을 방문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상한 경험을 하고 돌아왔다고 했다. 그 집에 대해 들은 직후 호기심 많은 대학생 소영은 친구들과 함께 그곳을 탐험하기로 결정했다. 그녀는 항상 미스터리와 공포 이야기에 빠져 있었고 이 이상한 사건의 진실을 직접 확인하고 싶었다. 어느 날 밤 달빛이 희미하게 비추는 길을 따라 소영과 친구들 지훈과 미영은 숲으로 들어갔다. 그 집은 마을에서 1시간 정도 떨어진 숲 깊은 곳에 있었고 그곳으로 가는 길은 점점 더 좁아지고 있었다. 나무들은 그들의 길을 막을 듯 위협적으로 서 있었고 부엉이의 울음소리만이 그들의 동행을 해주는 것 같았다. 드디어 그들이 집에 도착했을 때 문은 반쯤 열려 있었다. 마당 곳곳에는 잡초가 무성하게 자라나 있었고 집의 외벽은 오래된 페인트가 벗겨져 기괴한 분위기를 자아냈다. 집 안으로 들어가기 전 세 사람은 서로의 손을 잡고 마음을 다잡았다. 집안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 옛날 그대로였다. 거실의 낡은 소파와 먼지 쌓인 피아노는 그곳에 살던 가족의 흔적을 그대로 남기고 있었다. 다만 그 모든 것이 너무 조용하여 이질감이 느껴졌다. 소영은 거실의 책장에 놓인 오래된 앨범을 발견하고는 그것을 열어보았다. 그런데 앨범 안의 사진들은 사람의 얼굴이 하나같이 지워져 있는 듯했다. 얼굴 부위가 흐릿하게 번져 있었고 그 사진들의 주인을 알 수 없었다. 미영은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고 말했다. 세 사람은 소리가 난 방향으로 발걸음을 옮겼다. 그들이 다다른 곳은 주방이었고 주방의 싱크대에서 물이 똑똑 떨어지고 있었다. 그러곤 설거지 중이던 그릇들이 바닥에 떨어져 깨져 있는 장면을 목격하였다. 방금 전까지 접시들은 원래 자리에 놓여 있었던 것 같은데 이유를 알 수 없는 엉망진창의 모습에 섬뜩함을 느꼈다. 갑작스럽게 거센 바람이 불어와 공간이 한층 싸늘해졌다. 지우는 커다란 탁자 아래에서 무엇인가 반짝이는 것을 발견했다. 그것은 오래된 펜던트 목걸이로 자세히 보니 목걸이의 앞면에는 초기 J가 새겨져 있었다. 목걸이를 잡아든 순간 세 명은 동시에 어디선가 들려오는 기괴한 아이의 웃음소리를 들었다. 소리는 집안 여기저기서 메아리치듯 울렸고 그들이 있는 공간이 사방에서 조여오는 듯했다. 너무나도 무서워진 나머지 그들은 곧바로 집 밖으로 달려나와 쉬지 않고 내달렸다. 집에서 빠져나와 한참을 달려 도망쳤고 마침내 숲의 가장자리에 다다랐다. 그곳에서 뒤를 돌아보니 불과 몇 분 전 그들이 나왔던 그 집은 온데간데 없고 그저 평범한 숲만이 고요히 서 있었다. 마을로 돌아온 그들은 이 이야기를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않았다. 설명할 방도가 부족했고 무엇보다도 다음 날 아침 숲을 다시 찾아갔을 때 확실히 기이한 집은 어디에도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날 이후로 소영과 친구들은 자주 꿈속에서 그 집과 그곳에 숨겨진 비밀 속 사람들의 속삭임을 듣고는 했다. 매번 기이한 꿈에서 깨어날 때마다 그들은 그 미스터리를 다시 풀고 싶어지는 충동을 느끼곤 했으나 결코 그 집을 다시 찾아갈 용기를 내지 못했다. 그 집의 정체와 그날 그들이 본 것이 진실로 무엇인지 아직도 아무도 알지 못하는 채 시간이 흘렀다. 그러던 어느 날 소영은 오래된 신문 한 장에서 우연히 그 집에 살던 가족이 찍힌 사진을 보게 되었다. 그 사진 속에 담겨있던 낯익은 얼굴들은 그녀가 그때 집에서 보았던 흐릿한 사진 속의 얼굴들과 동일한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목걸이에 새겨져 있던 제의 주인공은 그 가족의 막내 아들, 찾을 수 없는 그 집의 영혼이었다는 것을 알아낼 수 있었다.